네, 의현라디오입니다. 드디어 시즌 브레이크를 끝내고 돌아왔어요. 예, 제가 너무 한 달 동안 안 해가지고 오죽하면 승조가 의현아 너 방송 접었니? 라고 할 정도로 많이 우려를 표하셨긴 했지만 그래도 어쨌든 의현라디오 오늘 드디어 돌아와서 REC 드디어 첫 번째 방송하게 됐어요. 방송일 기준으로 지금 목요일에 원래 업로드가 돼야 되는데 이번 주 시즌 브레이크 풀리는 주만 특별히 토요일에 업로드를 하게 됐어요. 이유가 좀 예비군 훈련이 일단 어제 오후부터 밤까지 있었고, 또 제가 이제 올해까지 또 뉴딜 자리 하는 거 지금 그 교육이 또 금요일날 아침에 했어요. 지금 녹음하는 이 목요일에서 금요일 넘어가는 새벽에 지금 녹음하고 있죠. 넘어가는 아침에 또 문정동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좀 많이 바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한테 딱 제때 업로드를 좀 못하게 된 건 좀 죄송해요. 제가 한동안 이 시즌 브레이크 하는 3주 동안 뭘 했냐? 목소리도 많이 가라앉았죠. 솔직히 <coughs> 감기를 좀 걸렸어요. 감기가 좀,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번 이 자료화면이 한번 몇 개 돌아갈 것 같아요. 자료화면부터 몇 개 보고 먼저 얘기를 합시다. 지금 여기는 토바호수에 있습니다.
여기가 개발이 안 돼 있다는 거죠.
뒤에 풍경 보세요. 와. 가끔은 대자연 보는 맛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죠. 아무튼 서울에서 뵙겠습니다. 네, 이제 자료화면 봤죠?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인도네시아를 갔다 왔고, 이제 인도네시아 갔다 와서 그거를 이제 스케치 편집을 하고, 또 이제 그 다음 주에 이제 제주도를 갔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개인적인 거긴 하지만, 그래가지고 거의 쉴 틈 없이 한 3주를 보냈나? 한 주 쉬는 것마저도 작업하는 걸 보냈고, 또 갔다 와서는 또 이제 밀린 일들 다 하고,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피곤해요. 피곤하다 보니까 지금 좀 감기에 걸렸는데 요즘 감기가 독하더라고요. 잘 안 나서 좀 목소리가 많이 깔아앉아 있는데 여러분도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유튜브로 하시려나 봐요. 그래서 유튜브 시작 전에 갖춰야 될 장비, 편집 프로그램 어떤 거 좋을까요? 근데 이거 약간 좀 강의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은 카메라는 뭐 제가 지금 현재 이거 지금 로지텍 브리오를 쓰고는 있지만 웹캠이 뭐 비싼 거를 쓰면 좋죠. 카메라 뭐 DSLR, 미러리스 쓰면 좋죠. 근데 유튜브나 혹은 비메오나 이런 거 영상 혹은 페이스북 영상 만들 때 제일 좋은 도구는 솔직히 스마트폰이에요. 엔간한 건 다 FHD 되고요. 몇몇 폰들은 4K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게 어플이 애플 것도 루마퓨전하고 아이무비 있고 안드로이드도 VLLO, 옛날 비모라고 했거든요. VLLO하고 키네마스터 이런 거 있어요. 윈도우에서는 원래 좀 옛날 윈도우 컴퓨터에서는 좀 원래 유튜브 편집 프로그램들이 많지 않았어요. 대부분 다 아니 프리미어 쓰지 베가스 쓰지 막 이랬었어요. 뭐 당연히 백판 썼겠죠 이거는. 근데 최근에 이제 블랙매직에서 이제 다빈치 리졸브가 이제 무료로 풀렸어요. 솔직히 저 이거 무료로 풀렸다는 소식 처음에 들었을 때, 지금은 아니고 좀 옛날 얘기인데, 다빈치 리졸브가 무료로 풀렸대. 제 지인들 중에서 CJ ENM에 근무하는 친구도 있거든요. 제 대학교 친구들 중에. 보통 이제 다빈치 리졸브는 여러분들이 어떤 프로그램이면 색보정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걸로 만든 게 그 드라마 도깨비나 호텔 델루나 같은데 그 색감 오묘한 거 있잖아요. 다 그걸로 해요. 뭐 가끔 파이널 컷, 그 애플 파이널 컷의 color grading tool을 써도 되는데 리졸브가 color grading이 제일 정확해요. 그래서 리졸브 쓰긴 쓰는데 이게 어느 순간 무료로 풀렸어요. 시점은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무료로 풀렸어요. 그래서 뭐 자막에 따로 적어주겠죠. 근데 무료로 풀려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문제는 리졸브는 원래 옛날에 색 보정만 됐었어요. 근데 이제 블랙매직에서 이거를 좀 크게 키우려고 덕지덕지 막 붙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Nuke라는 이제 그런 VFX 프로그램 있거든요. 그런 Nuke식의 그런 노드 그런 VFX 편집이 되고요. 그리고 일반 영상 프리미어식의 비선형 편집이 됩니다. 깜짝 놀랐어요. 다 돼요. 이게 좀 난이도가 있겠죠. 이거는 뭐 다른 유튜브에는 강좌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건 찾아보셔도 돼요. 뭐 그거하고 이제 히필름은 이제 대충 프리미어하고 좀 이제 쓰는 이제 그 툴이 좀 비슷하죠. 이제 FX홈하고 어도비냐 그 차이만 있지 약간 이제 전체적인 느낌은 비슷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영상 프로그램 만약에 유튜브를 해서 뭐 카메라로 찍은 영상 혹은 웹캠이나 다른 걸로 찍은 영상 어떤 게 낫냐 라고 뭐 무료로 쓸 수 있는 거 있냐면은 저는 좀 어렵긴 하거든요. 어렵긴 한데 제일 추천드리는 건 히트필름 쓰세요. 진짜 추천드리는 히트필름 쓰시고, 히트필름이 어렵다 그러면 히트필름 어렵다면은 솔직히 그때부터는 답 없는데 뭐 리졸브 히트필름은 근데 장기적으로는 솔직히 좀 난이도가 있지만 배워두시면 도움이 돼요. 저도 영상 쪽 이렇게 하면서 느끼는 건데, 프리랜서하고 막 이러면서 느끼는 건데, 요즘은 솔직히 일반인들도 영상을 편집할 줄 알아야 됩니다. 진짜 그거 맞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도 좀 영상을 편집할 줄 알아야 된다 라는 것 때문에 무료 프로그램이 나와 있으니까 무료 프로그램 같은 거 한두 개 좀 배워놓으시면 아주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아무튼 오늘은 솔직히 라이브 다시 보기 없기 때문에 오랜만에 이제 의현라디오 좀 클래식한 느낌으로 Q&A를 좀 중간에 받았기 때문에 Q&A를 같이 남겨봤습니다. 의현라디오 REC 1부는 여기까지고요. 2부 있어요. 답답이들 플러스 있어요. 왜냐면은 솔직히 답답이들 지난번 현스케나 마이크랑이나 승타에스나 열심히 얘기했는데 변경사항이 몇 개 생겨버렸습니다. <laughs> 특히 올아웃이 변경사항이 생겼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답답이들 플러스 2부로 이어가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만 보셔도 돼요. 하지만 2부까지 보시면 좋아요. 이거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아무튼 일단 플레이리스트 이용하면 이거 하고 노래 틀고 바로 2부 넘어가는 거예요. 아무튼 계속 채널 고정해주세요. 2부로 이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